네, 벤츠 에이엠지 지바겐 육십삼. 와, 이거 최- 최신형 끝내줍니다. 와, 색깔 보세요. 야, 휠 크기 하며 이건 포르쉐입니다. 포르쉐. 와, 로드러너 포르쉐. 야, 저 지바겐 끝내줍니다. 포르쉐. 야, 진짜 멋있네요.
하지만 코로나로 캠핑카 렌트나 다수가 이용하는 카라반, 캠핑장의 공공시설 이용은 부담이 아닐 수 없죠. 그래서 단순한 숙박을 넘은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공간, 캠핑과 차크닉의 감성을 채워주는 차박 텐트가 새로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.
팔로우 해주시고 게시물 올려주실 때 해시태그랑 사람태그 해주시면 되는데요.
차박의 필수품 중에 하나인 차박 텐트는 차량의 트렁크나
게시물 올려주실 때 자신의 셀카 나오고 부끄러우신 분들은 옆모습이나 뒷모습 저희 부스랑 같이 함께하는 사진 올려주시면 저희 이벤트 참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예전에 판매됐던 건가? 부족한가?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, 그지? 신기하게.
그렇네요.
인스타그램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행운의 룰렛 이벤트 저희 아이조젠에서 하고 있는데요.
옛날에 나왔던 거를 리모델링해서 했나 보다.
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게시물 올려주실 때 저희 부스랑 함께하는 얼굴 사진이나 인물 사진, 뒷모습도 괜찮고 괜찮.